안녕하세요. 저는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의 승인을 받은 임상시험을 위하여 제조된 임상시험용 의약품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임상시험용 의약품 치료 목적 사용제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임상시험용 의약품 치료 목적 사용제도란 다른 치료법이 없거나 생명이 위험한 대상 환자에게 치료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국내외 시판 허가 전에 임상시험용 의약품을 치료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우리나라는 약사법 제삼십사 조 의 육에 따라 임상시험용 의약품의 치료 목적 사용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국내 승인된 임상시험용 의약품에만 한정되었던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약사법 개정에 따라 국외에서 임상시험 중인 임상시험용 의약품까지 확대되었습니다. 개인별 환자 신청의 경우 환자의 주치의가 신청할 수 있으며 임상시험용 의약품 사용 승인 신청서, 의학적 소견, 환자 동의서 서식, 제공 의향서 등 필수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신청을 하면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검토 및 승인 후 제공자로부터 의약품 공급을 통해 환자에게 임상시험용 의약품을 투여할 수 있습니다. 이 인 이상 다수 환자 신청의 경우에는 해당 임상시험용 의약품의 개발을 책임지고 있는 임상시험계획 승인을 받은 자, 제약회사 등이 신청 가능하며 임상시험용 의약품 사용 승인 신청서, 사용계획서 등 필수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신청을 하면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검토 및 승인 후 임상시험심사위원회의 아이알비 승인이 필요하며 이후 의약품 공급을 통해 환자에게 임상시험용 의약품을 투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의약품 안전나라 사이트의 전자민원 시스템을 통해 가능하며 개인별 환자, 이 인 이상 다수 환자, 개인별 국외 임상시험용 의약품으로 분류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임상시험용 의약품 치료 목적 사용 승인 제도는 주치의 선생님의 의학적 판단과 제약회사의 기여, 그리고 환자의 동의를 통해 신청이 이루어지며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승인을 거쳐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에서는 이러한 치료 목적 사용 승인 제도를 잘 이해하고 신청할 수 있도록 제도를 소개하고 신청 방법 등에 대해 유선 및 온라인을 통한 상담과 안내를 제공합니다. 이로써 임상시험용 의약품 치료 목적 사용 제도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